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성경 인물들 가운데에는 힘든 상황 속에서 날마다 그 환경을 뒤로하고 기쁨의 삶을 살다간 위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무수한 매를 맞습니다. 착고에 차였습니다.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옥에 갇힌 가운데에서도 기쁨의 찬양을 불렀습니다. 사도행전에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찬양을 불렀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옥문이 열렸습니다. 착고가 풀어졌습니다. 발에 묶인 그 착고가 풀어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본 간수장과 그의 가족이 예수를 믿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에베소에 있는, 에베소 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하였습니다. 내 환경이 그렇게 힘든데도 주님을 위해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해 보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참 믿음의 사람들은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원망이나 불평을 하지 않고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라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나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도다. 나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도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외치며 찬양하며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갔던 것입니다. 찬송가 사백십일 장 아, 내 맘속에. 이 찬송 또한 예수님만이 인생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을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임을 체험하고 고백한 찬양입니다. 아, 내 맘속에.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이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마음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 날개 아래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마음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이 곡을 작사 작곡한 앤 에스 머피 여사 역시 어려운 환경 속에서 힘을 잃지 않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을 살았습니다. 머피 여사는 처음에는 자기가 가진 물질을 통하여 교회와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많은 헌신과 봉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제 공황이 왔습니다. 남편과 사업처를 모두 잃어버리고 큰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완전히 빈털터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앤 에스 머피 여사는 친척집에 사는 어려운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머피 여사는 이 어려운, 정말 현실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평안과 무엇보다 주님이 주시는 그 내적 평안을 잃지 않고 찬송가 작사와 복음 전도 사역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머피 여사가 이렇게 귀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머피 여사 역시 한 사람의 인간이고 희노애락을 느낄 수 있는 한 사람의 평범한 인간이었는데 어찌 이렇게 귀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주님이 주신 평안은 시험 환난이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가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사는 것이라. 환난 시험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주 안에서 새 힘을 얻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가 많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역시 그리스도인 그리고 교회는 세상이 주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없, 아닙니다. 세상이 아무리 환난과 핍박을 한다 할지라도 내 안에 계신 주님을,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께 어찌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쁘고 평안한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세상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분내지 마십시오. 화내지 마십시오. 분내고 화내고 싸우고 분열되는 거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사단의 뜻입니다. 힘든 시간을 지나가는 때이지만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힘든 시간을 때, 지나가는 때이지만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주님이 주시는 내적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가장 귀한, 비바람이 불어도 시험 환난이 와도 절대 깨트릴 수 없는, 절대 깨트릴 수 없는 견고한 성, 주님이 주시는 그 내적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이레교회 성도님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힘든 시간을 지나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성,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